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 목사입니다. 제가 좀 영상을 제대로 잘 못 찍었죠. 요번 한 주 동안에. 왜냐면 제가 좀 바빴어가지고 영상을 잘 못 찍었습니다. 제가 다음부터는 미리미리 찍어서 이렇게 영상이 밀리는 일이 없도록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오늘 보게 될 영상은요, 회개의 과정이라는 어, 내용입니다. 특별히 이 회개의 과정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아, 이런 얘기를 처음 들어보실 수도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셨어도 아, 이 회개라는 것이 정말 이렇구나. 이 회개가 놀라운 거구나. 아, 그래서 내가 회개를 해도 죄가 없어지지 않고 내가 신앙의 성장이 일어나지 않았구나 라고 여러분이 깨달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회개는 예수님이 이미 이루신 일로 인하여 가능합니다. 아멘이죠. 그건 당연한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죄인으로 보지 않으시고 의인으로 보십니다. 어, 무슨 말일까요? 계속 보시죠. 회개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이미 용서하셨기 때문이에요. 신앙생활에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회개는 죄인에서 의인이 되는 과정이 아니라, 물론 그것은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나고 내가 회개하게 될 때, 거듭나게 될 때는 죄인에서 의인이 되는 과정인 것이죠. 하지만 그 이후로 내가 예수를 믿고 나서 신자로서 내가 하는 회개의 과정은요, 죄인에서 의인이 되는 게 아니라 의인됨의 존재에서 어긋나는 영역들을 제거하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어, 우리가 비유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우리가 주님을 만날 때 우리가 죄의 속박에서, 사탄의 자녀에서, 거지 같은 그런 신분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양자됨의 신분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왕자로 혹은 공주로 입양이 되게 되는 거죠. 양자가 되는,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있는 이 그지근성이 있단 말이죠. 그럼 내가 때로는 그지근성으로 뭔가를 행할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죄인 거죠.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때 죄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때 다시 그지가 되는 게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왕자고 공주이지만 그지 같은 짓을 하는 거죠. 그 그지 같은 짓을, 그지 같은 짓이 좀 말이 이상한데, 그런 영역들을 이제 제거해 나가는 과정이 이제 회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는 의인됨의 신분, 의인됨의 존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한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어린 양에게 모든 죄를 전이하였다라고 나와 있어요. 뭐냐면 구약의 제사에서는 이 죄인이 제물에게 양이나 송아지나 이렇게 데리고 와가지고 자신의 죄를 전이하는 안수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가 그들에게 전이돼서 그 자신의 죄를 대신하여서 그 속죄 제물을 양이나 소를 죽이면서 피를 흘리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피를 이제, 이제 성막이나 이제 제단에 이제 뿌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뭐죠? 이제 속죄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그 첫 번째 시작이 뭐냐면 모든 죄를 그 양에게, 그 제물에게 전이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우리의 대속죄 양이 되어 주셔서, 속죄 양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읽을게요. 구약의 제사에서 죄인이 제물에 손을 얹고 자신의 모든 죄를 전이한 것처럼 오고 가는 인류의 모든 죄는 예수님께 전이된 것이죠. 예수님은 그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어요. 여기서 일차적으로 우리의 죄가 해결된 거예요. 하지만은 구약의 제사에서도 그 뿌린 피에는 여전히 죄의 정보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그 죄의 정보가 남아있기 때문에 성소와 성막, 분향단이 오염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성막을 속죄하는 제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대속죄일이라는 거예요. 일 년에 단 한 번 있는, 레위기서 십육 장에 나오는 일 년에 단 한 번 있는 대속죄일인데, 이때만이 유일하게 대제사장이 지성소로 들어가서 성소와 성목, 성막과 지성소를 속죄하는 이제 제사를 드립니다. 지성소를 속죄하며 회막과 제단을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렇게 하면서 완전한 속죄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밑에 보면 그러나 이는 완전한 것이 아니다. 일, 이스라엘 백성의 죄는 일 년 내내 일어났지만 온전한 속죄는 일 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 완전히 해결되었다. 이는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위해서 지성소를 속죄하는 유일한 제사였던 것이죠. 그럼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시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하늘에 있는 성소로 들어가십니다. 그래서 이번에서는 하늘 성소에서의 영단번의 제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거를 많은 분들이 처음 들어봐요. 근데 이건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히브리서 구 장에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모세가 이 땅에 이 성막을 지을 때 하늘에 있는 성막의 식양을 보고 이 땅의 모형을 만든 거예요. 그 본체를 말하는 것이죠. 이, 이 히브리서에서는. 그래서 그 본체로 들어가셔서 예수님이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다는 거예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로 들어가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이 희생제물이 되시고 또 자신이 대제사장이 되셔서 자신이 자신의 피로 우리의 모든 속죄를 이루셨다는 거예요. 대속죄일의 성소와 성막을 완전히 정결하게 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주님도 그 하늘에 있는 성소에 가셔서, 지성소에 가셔서 자신의 피로 인류의 모든 죄를 거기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셔서 하늘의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성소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대속죄일의 제사처럼 자신의 피로 성소를 속죄하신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가 사해진 것처럼 인류의 모든 죄를 영원히 영원히 속죄하신 거예요. 모든 인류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를. 그래서 어떤 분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 미래의 죄도 어떻게 속죄합니까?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시간과 이 땅의 시간이 달라요. 이 땅의 시간은 이제 우리가 흔히 chronological time, 그러니까 크로노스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직선상에 계속 우리는 과거에서 현재, 미래로 나아갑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의 시간은 수직적인 시간이에요. 뭐냐면은 이 시간이라는 창조물, 시간도 창조물이거든요. 이 시간이라는 창조물을 초월한 시간의 개념인 것이죠. 그래서 이 영원이라는 것은 과거, 현재, 미래, 이 땅에 있는 모든 시간의 개념을 초월하여서 영원한, 말 그대로 영원한 효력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영원한 속죄의 결과가 무엇이냐? 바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는 거죠. 영원한 속죄의 결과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모든 자들에게 이 일이 실체화되며 의인의 신분을 얻는 것이죠. 그냥 단순히 너 그냥 내가 의롭게 해줄게, 그냥 그렇게 쳐줄게, 그게 아니에요. 실제로 하나님의 성소에서의 모든 죄에 기록된 것을 다 삭제하셔서 의인이 될 수밖에 없게 그거를 만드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죄인으로 보지 않으시고 의인으로 보세요. 짱이죠. 그러면 어떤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럼 우리는 회개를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되나요? 아니에요. 왜 회개를 해야 되냐? 하늘에서의, 성소에서의 죄는 삭제되었지만은 여전히 또 하나의 기관에서 우리의 죄를 기록하는 기관이 있는데 그게 바로 우리의 양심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계명에 어긋나고 그리고 성령의 의도와 성령의 의지를 거스르면 우리의 양심에서 우리의 성령께서 그를 죄를 책망하시고 그 죄가 우리의 양심에 기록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죄를 회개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양심에 기록된 그 죄악들을. 그래서 이 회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하늘의 성소에서의 모든 우리를 영원하게 온전하게 하시는 그 속죄는 이루어졌지만은 그 영원한 속죄가 우리의 실제적인 삶의 영역 가운데서 실체화되는 과정을 가기 위하여서 그 과정에서 우리는 날마다 회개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이미 이루신 일로 인하여서 우리가 회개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회개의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개의 과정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일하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각자 자기의 특기에 맞는 역할과 일로 우리를 위하시면서 그 회개의 과정에서 우리 가운데 일하십니다. 의인의 신분을 얻었지만 아직 실질적인 의인의 삶을 살고 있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다시, 신분적으로는 의인이에요. 하지만 완전히 의인의 삶을 살 수 있는 아직 그 존재는 안 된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영역을 회개하면서 이미 이루신 속죄의 능력이 실체화되도록 삼위일체 하나님이 여전히 역동적으로 우리를 위해 일하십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우리는 알, 아, 알게 되는 것은요, 이 회개는 삼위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결과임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첫 번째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그러니까 우리 죄를 자백한다고 해요. 근데 그 죄를 자백한 게 어떻게 자백하냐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네. 우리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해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 성령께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 탄식하세요. 하, 하. 그러면서 죄에 대해서 얘기하십니다. 그건 죄야. 네가 네가 언제 그때 그, 그렇게 얘기하고 그렇게 말한 것은 너 안에 어떤 뿌리가 있는 그 죄다. 이렇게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우리의 영과 우리가 그 성령과 자백할 때 그 자백한다는 것은 같이 말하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same speak, 호몰로게오란 말인데 주님 성령님과 같이 말할 때 그때 성령님은 우리의 안에 이제 회개의 영으로 일하세요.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죠. 그분이 죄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회개할 때 회개의 영 가운데서 우리를 하나님의 보좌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보좌로 가는 걸 느끼든 못 느끼든 상관이 없어요. 어쨌든 우리가 회개의 과정에서 우리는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게 돼 있어요. 그때 두 번째 성자 예수님의 천거하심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칠 장 이십오 절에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예수님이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신, 이것을 천거하신다는 뜻인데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서는 그분이 우리의 대언자가 되신다고 했어요. 우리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대언자가, 그냥 따지면 우리의 변호사신 거죠. 변호사. 우리의 변호사이신 예수님이 증언, 대언해 주시는 거예요. 그 죄를 내가 다 해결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 회개하는 가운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이건 천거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세요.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우리를 위하여 변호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은혜를 입게 하신 것이죠. 원래는 재판장이란 말이죠. 근데 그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의 큰형 되신, 맏형 되신 예수님께서 자신이 모든 죄에 대한 값을 다 치르시고, 걔는 하나님 내 동생이에요. 내가 이 아이를 위해서 내가 그 모든 죄를 다 치렀습니다. 그때 성부 하나님은 재판관이 아니라 이제 아버지로 다가오시는 것이죠. 재판관에서 너 무죄가 아니라 그때는 갑자기 가족 이슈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재판관에서 갑자기 아버지 이슈로 바뀌면서 갑자기 가정의 모습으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성부 하나님의 용납하심과 공급하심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 내가 다시 기억하지. 내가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그냥 단순히 내가 까먹을게, 모른 척할게 그게 아니라 그 죄를 내가 그 죄의 권능과 죄의 능력을 삭제시켜버린다는 거죠. 야고보서 일 장 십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뭔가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회개의 과정에서 아버지는 재판관이라 우리 아버지로서 너의 죄를 내가 삭제시킬게. 그냥 없어, 없애버릴게. 그리고 내가 그 죄를 이겨낼 수 있도록 내가 너에게 모든 능력과 모든 은혜와 모든 권세와 모든 지혜와 그것을 내가 너에게 공급할게 라고 해주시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회개하며 이제 하나님은 그 죄와 불법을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으로 보시지 죄인으로 보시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회개 때문에, 회개 과정에서 그 보혈의 능력으로 완전히 그 죄의 권세를 삭제시키시고 그 죄를 이길 수 있는 모든 능력과 은사, 축복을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공급하십니다. 그래서 이 보혈은 하늘의 성소에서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씻으신 보혈이에요. 그리고 이 보혈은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우리의 마음에 뿌렸다고 했어요. 우리가 회개할 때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때 우리 안에 보혈이 운행되면서 죄의 권능과 죄의 능력을 삭제시키는 거죠. 단순히 죄를 덮어버리는 게 아니에요. 이게 내가 뭐 낙서를 해서 그거를 화이트로 지워버리면은 그 안에는 남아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연필로 해서 지우개를 지우듯이 그 죄의 모든 능력과 권세를 삭제시키는 능력이 예수님의 보혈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면 회개할수록 그 보혈의 능력 가운데서, 성령의 능력 가운데서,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공급하신 가운데서 죄의 권세와 죄의 능력이 삭제되면서 죄를 짓지 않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회개의 과정에 대해서 보도록 했습니다. 아마 여러분 가운데 처음 들어보는 얘기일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이제 들어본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이 말씀 들으시면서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시는 분, 아, 않는 영역들은 여러분 댓글이나 저에게 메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믿고 받아들일 때 실제로 우리는 회개의 과정 가운데서 정말로 변화되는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보혈의 공로는 위대합니다. 보혈의 능력은 엄청나게 막강합니다. 이 모든 여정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최고의 특기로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우리를 그분의 형상으로 닮아가게 만드신다는 것이에요. 아멘. 오늘 저는 이 영상에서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이제 세 번째로 더 깊은 회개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회개에 대한 오해, 잘못된 어떤 반응들 그런 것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